안녕하세요. 자, 요번에 시즌 십삼 다시 시작됐고요. 로얄 패스를 구매 한번 해볼게요. 자, 뭐를 주는지 한번 봅시다. 시즌 십삼 궁금하신 분들 보시면 돼요. 삼십 일까지 오르네. 일단 보상받기. 음, <laughs> 어, 귀여워. 자, 쭉 진행해 볼게요. 자, 그리고 이번에 상자 모은 거 다 까보려고요. 창고에 보면은 상자를 좀 많이 모았어요. 자, 이 주년 희귀 상자부터 갑옷 희귀 상자. 아, 예전에 황금 연휴 상자 이것도 한번 샀었거든요. 스페셜 상자 교환권 열여덟 개, 미스터리 스무 개, 그리고 앙코르 상자 일 주년 거 열 개, 이벤트 고급 스페셜 상자 이거 다 까볼게요. 어, 그리고 여기 보면 메달 백사십이 개 이것도 같이 한번 깔 거예요. 자, 잘 나오기를 기도해 주세요. 잘 나오겠죠? 희귀 상자 세 개. 음, 역시 별거 없고요. 자, 이번에는 배틀로얄. 배틀로얄이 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이번에 시, 시즌 십삼 때 나오는 템들이 다 나쁘진 않더라고요. 이거 하면 잘 나온다던데. 오! 오, 이거 한 번에 나왔네? 오, 일단 한 개 득 봤어요. 자, 갑옷 희귀 상자. 오! 오, 설국 나왔어, 설국. 오, 나 이거 뽑고 싶었는데. 제가 이전에 시즌 십이 때 그 고양이 그걸 입었었거든요. 그걸 선택했거든요. 오, 나이스. 이거 한번 나왔어요. 음흠. 미스터리 상자. 우주복. 어, 이거 귀엽더라고, 이거. 은근히 뭔가 머리가 큰 게 귀여워요. 에이. 와. 에이. 아, 마스크 있는데. 아! 와, 머리 하나만 나왔어. 머리 하나만. <laughs> 옷은 없는데.
자, 한 번 더 뽑아볼게요. 건너뛰기. 에이, 꽝. 자, 그 다음엔 음, 스페셜. 오, 이것도 이뻐. 저거 좋은 건가? 와, 템 진짜 안 나온다. 아, 안 나왔어요. 건너뛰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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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우 세트. 한 번. <laughs> 다시 시도. 에이. 오! 에이. 돌아가길래 좋아했네. 자, 건너뛰기 누르고. 아, 아하이. 아. 어, 이건 뭐야? 아, 차량 업그레이드. 오, 이거 좋은 건가? 이거 좋은 거죠? 어, 처음 봐, 처음 먹어봐서. 그 다음에 일 주년 앙코르. 자, 그 다음엔 황금 연휴 상자, 선물 상자. 이거는 그냥 줬으니까 한번 까볼게요. 어? 오, 메달 많이 주네. 자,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. 이렇게 되면은 뭐 남았지? 오. 자, 이것도 한번 돌릴게요. 건너뛰기를 풀어서 이제 이게 더 잘 나오는 것 같아. 오! 건너뛰기 풀으니까 더 잘 나오는 것 같아. 그런 것 같지 않아요? 한 번 더. 기분 탓인가? 음. 아, 기분 탓인가 봐요. 배틀로얄 이것도 한번 다시 돌리고. 안 나오는데?
안 나와요, 잘. 기분 탓이었어. 자, 창고에 뭐 있는지 또 한번 볼게요. 고급 스페셜. 음. 그다음에 나머지는 뭐 배틀 패키, 패키지. 크, 안 나오네. 아, 이게 안 나오네. 어? 근데 제가 아까 이거 먹었었나요? 봐야겠다. 기억이 안 나. 아, 아까 먹었었구나. 오, 비킨디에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창고 한번 또 보고. 아, 옷 나와라, 옷. 옷! 에이, 바지 말고 옷. 아, 안 나오네. 템은 진짜 운인 것 같아요. 너무 안 나와. 그리고 이제 메달. 메달을 뭘 뽑아야 좋을까요? 어, 다시 한번 봐야지. 아, 이거 뽑고 싶은데. 그래도 뚜껑 얻었으니까 옷은 뽑아봐야죠. 메달 갈게요. 미스터리로. 건너뛰기. 어? 아니야. 옷이 나와야 돼, 옷이. 와, 진짜 안 나온다. 아, 건너뛰기 체크 풀고 다시. 아, 오! 오! 뭐야? 어, 에이, 우주복이 아니네. 한 번 더. 어, 근데 건너뛰기 체크 푸는 게 더 잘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? 오! 아, 아, 아까 줬잖아, 이거. 아.
오! 아, 아이언맨이네 완전히 이거. <laughs> 야, 진짜 안 나온다. 한 번 더. 아, 좀 뺑뺑 뺑글뺑글 돌아라. 아, 아, 오! 오! 뭐야 이건? 어, 아까 그거랑 세트인가 보다. 그쵸? 오, 나쁘진 않고 세트 모았으니까. 이제 우주복만. 우주복! 아, 오! 아, 진짜. 아우, 심장 떨려. 한 번 더. 아이, 아, 돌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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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라. 아, 기다려도 안 나오네. 아, 우주복 한 번만. 아, 아우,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요, 우주복. 오! 아이, 참. 아, 이런 거 말고 우주복을 달라고. 오! 하, 진짜 이런 거 말고. 할로윈 브이아이피 세트. 아휴. 아. 오! 뭐야 이건? 미스터리. 오! 야, 은근히 많이 주네, 미스터리. 난 우주복을 원하는데. 아, 안 나와. 아, 마지막, 마지막인가 이게? 제발, 제발! 아우! 한 번 더. 진짜 마지막.
오! 어, 크림슨 세트 다 모은 것 같아요. <laughs> 메달로. 어, 한 번 더 남았어요, 메달. 한 번 더. 오! 아! 별걸 다 주네. 어, 메달이 몇 개 남았지? 또 있는데요? 한 번 더 풀어볼게요. 진짜 마지막인가? 뭘까? 에, 어, 또 있네, 메달이? 아, 메달 부족. 아, 아쉽게도 우주복은 못 구했어요. 아, 이걸 구해야 되는데. 아, 머리 한번 입혀봐야지. 모자. 띵. <laughs> 아, 겁나 웃기다, 이거. 아, 뭐야, 이거. 아유, 참. 자, 이렇게 제가 갖고 있는 거 상자하고 메달 전부 다 까봤는데요. 어, 그리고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뭐 아쉬운 게 있다면은 우주복을 못 구한 게 좀 아쉽긴 하지만, 뭐 총 이것도 구했고, 뭐 차량도 하나 구했고요. 나중에 또 열심히 모아서 한번 도전해 볼게요. 자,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빠이빠이.